네, 이번에는 원정님 열 배 랜박 이만 원 어치 총 삼만 원어치 한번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요런 도안에 도무송들, 떡매들이 각 한 권씩 들어가고요. 이 체리 여운형 떡매 세 권, 체크리스트 떡매 세 권이 들어가고요. 요런 떡매 세 권, 이 떡매들 각 두 권씩 들어가고요. 여운형 덩어리 오십 장씩 총 백 장 들어갑니다. 요런 떡매들도 한 권, 이렇게 두 권 들어가고요. 이런 인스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덩어리 도무송 한 권 들어가고요. 그리고 마감용 도무송 잼 시리즈 오십 장씩 총 네 세트 들어갑니다. 도무송들도 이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총 두 세트, 혹은 네 세트씩 들어가고요. 이런 메모 가능한 도무송들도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이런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간식 백 장, 덩어리 한 장 들어가, 하나 들어갑니다. 그리고 떡매 두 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인스 이렇게 총 세 세트 들어가고요. 미니 떡매 두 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런 미니 도무송 네 세트 들어갑니다. 이상으로 이제 원정님 구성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